주산전야 태양과의 우정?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네트방같습니다. 자, 우리가 일치를 보면 태양님하고 어떤 우정을 나눌 수가 있죠. 어, 자주 보면 돼, 보면. 음. 정말 어떤 카카오의 태양 양봉이 떴네, 보면. 예, 우리 우정, 우정 있게 상승 추세 강하게 시세 분출하자. 그래서 자, 카카오가 이제는 좀, 어, 그 전에 예, 힘들었던 어, 부분에서 이제 좋은 어떤 흐름으로 굉장히 좀 잘 나갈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어, 부분이 또 어, 다시 한번 또 어, 나와주고 있고요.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중요한 거는 어, 오픈 에이아이, 이 오픈 에이아이 이 금융 전반으로 이렇게 에, 이렇게 그 협력을 강화한다 보면, 예, 이런 것도 굉장히 좋죠 보면. 어, 이거 오픈 에이아이 협업, 협업 아무나 하나, 그죠 보면. 예, 그러니까 뭐, 어, 강력하게 이렇게 또, 어, 에이아이에 대한 어떤, 어, Let's go party tonight. 어, 그 말이 맞나요? <laughs> 카카오가 전날 국내 최초로 오픈에이아이 전략 제휴를 이렇게 제기한 이런 부분 좋잖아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지금 뭐 전반적으로 우리가 굉장히 잘 나갈 수 있는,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굉장히 잘 잡아주고, 어, 보험과 투신, 연기금에서 이렇게 잘 잡아주는데 보면, 음, 그런 상황에서 카카오에 대한 부분도, 야, 이건 뭐 굉장히, 예, 주가에 대한 어떤, 어, 눌림목의 거의 뭐, 어, 끝판왕이네. 그래서 이런 게 치켜 세워주면 굉장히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부분이 또, 에, 많다. 뭐 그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예, 그렇게 해서 뭐 또, 어, 다시, 에, 다시 가세, 에, 보약 같은, 어, Let's go party tonight 뭐 이렇게 될 수 있는, 예, 그런 부분이 되고 있고, 뭐, 어, 근데 좀 우리가 형들아 좀 힘을 빼야 됩니다. 어, 이게 주식이 하루 이틀 평생 할 건데 막, 어, 힘, 뭐, 힘 주면서 막, 어, 긴장 빡 하면서 그럴 필요 없죠. 그냥 여유롭게 즐기면서 평생, 어차피 평생 할 거니까 뭐 평, 평생 할 거 막 보면 막, 아, 막 긴장해하고 막, 아, 오늘, 오늘 양봉이야, 내일 음봉이야, 내일 양봉, 음봉, 뭐 그거 신경 쓰면 안 되죠. 그래서 현실적이고 본인의 능력 범위를 정확히 정의할 수 있어야 하고, 내가 뭘 모르는지 알아야 하고, 모르는 거에 대한 투자 유혹을 뿌리쳐야 하는 거에 대단히 그렇죠. 모르는 거는, 어, 그냥 넘겨버리는 건 투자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부분이요. 예, 그렇게 해서 자, 주봉에서 삼만 이천오백오십 원에서 굉장히 어떤 하단에 브레이크가 딱 걸렸죠. 그러면서 어, 재차 큰 상승, 그러면서 눌려다가 다시 에, 주가가 어, 치고 나가는 요 부분에서 다시 한번 어, 강력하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